탑카서스가 살아버렸다. 탑카서스가 제일 재밌지. 근데 사실 탑카서스에서 지는 건 사실 내 탓이 아니에요. 남 탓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남 탓이긴 하거든? 남이니까 남 탓을 해야지. 애초에 top이 뭔 짓을 하던 아래서 알아서 해야지. 세트가 서폿이면 좋겠는데 top 세트는 이거 태산인데 사픽에서 top 나오자. 잭스 이런거. 아씨, 이렐이야? 누가 더 빡셀까? 예리한 칼과 뚫리지 않는 방패거든? 누가 와도 힘들긴 해. 세트였고요. 아니 쟤는 문제가 뭐냐면 쳐도 피가 안 깎여. 깎이는 느낌이 안 나. 얘를 절단을 내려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쪼렙 때 해야 되거든? 이거를 빼는 척하고 리콜을 끊자. 한 번 더 끊어야 돼요. 이쯤에서 오케이. 자, 이 정도로는 스타트를 해줘야 이제 할만하거든. 라인전이. 미니언도 한번 땡겨서 라인 땡겨주고 2초, 3초, 4초, 5초. 이거는 끊는 게 맞아.
퍼스트 블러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처형 안 될 것 같은데. 세트 좀 많이 허접이에요. 여기 들어오면 데리고 갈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개이득이다 이거. 클래식하게 한번 갈까? 이거 세트 망가뜨릴 수 있거든? 나이스. 무슨 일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세트가 진짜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그 분노를 참지 못해서 인생 끝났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아웃소라 너 진짜 대단하구나. 어?
5분이니까 CS가 5 세트. 이거 다음 탈진 턴에 한번 노릴만해. 템을 이렇게 가면 Q가 좀 약할 순 있는데 무한동력이거든? 얘는 이걸 중밀라였거든 이거? 야, 근데 신짜오가 얘가 지도가네? 한 턴만 더 하자. 야, 보여줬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욕 찍기 전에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진.
어? 아래 남 탓하려고 준비하다가, 아, 이거 절대 죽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자가 왜 이러지 근데 얘? 얘랑 전판에 원수졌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진짜 세트야, 너 이거 바가지로 먹겠다. 이거 뒤에서 니달리 직선갱대기 한 건데 핑 한 30번 찍혔을걸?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펀치 안 써?
궁 안 쓸래? 각이 너무 좋은데 저기? 아, 너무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신짜오가 탑갱을 이렇게 오는 게 옛날에 날 기억하는 친구인가? 두려움 속에서 갱을 오는 것만 같단 말이지. 나 안 그래. 복갱 가도 돼. 못 달 수가 없지. 이번 용은 끊긴 해야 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진짜 약하다. 근데 저 니달리가 살아? 드드득 드드득 드드득.
처치했습니다.
야, 그거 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절대 빼야 돼 그거. 세트 같다. 그거를 아타칸 치는 거. 오! 미쳤다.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야, 저거는 진짜 미친 크랙 플레이가 맞아요. 이게 나는 텔이 없는 상황이고 궁도 없는 상황이라 미스라인이었거든? top 이렇게 미는 게. 근데 이게 세트가 나 일단 세라프. 야, 이재미구나. 그냥 top에서 그냥 밀다가 도와줘 핑 치면은 약간 누군가 오네 이렇게. 다음 싸움 웬만하면 이기겠다. 천상강림도 있어서 그냥 진짜 딸깍만 하면 이기거든? 아이오니아가 부르긴 새끼야. 들어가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상강님! 딸깍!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열값 하는구나. 근데 아웃솔이나 이런 거는 나는 저걸로 올리면 인정을 못하겠어, 점수를. 그니까 저게 아웃솔이 이 시간까지 오는 거는 아웃솔이 잘해서가 아니에요. 다 니네 팀원의, 특히 정글러 피땀 눈물이야. 되겠냐 그게 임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지마, 이거 오지마. 이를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2차는 줘도 돼. 이렐이 합류를 했네? 적이 무조건 칠 겁니다, 바론을. 이렐이 텔을 빼버렸기 때문에. 아, 진짜 씨. 좋았나?
제압되었습니다.
좋았나?
쌀
사실 여기까지 오면 상대는 뭐 하기가 힘들긴 하지. 니코가 지금 세트랑 붙어서 지금 대포 경쟁하고 있어요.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세트도 사정이 있었어, 니코야. 어? 108갱 당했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진 매겨줘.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안 끝났네?
더블 킬.
이거 욕먹히면 좀 위험한데? 일로와, 일로와. 여기 서 있어, 여기. 저기 서 있어. 아니, 이거 드득 하지 말고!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전장의
<laughs> 진짜. 개딸깍 조합이네, 그냥. 딸깍? 뭐하니, 니코야, 거기서. 나 얘 죽여. 열심히 쳐봐.
더블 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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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누웠겠어. 아웃솔이지. 니코랑 세트 싸웠지. 둘이 대포 싸움했지. 석희갓. 날 아는 애였네. 근데 이게 나를 좀 예전에 아는 애였네. 이게 예전에 내가 top할 때는 왜인지 모르게 정글러들이 top갱을 많이 와주더라고. 그리고 웬걸? 안 가던 연운을 가니까 갑자기 이거는 top갱을 가야만 한다라는 걸 느꼈나봐. 잘했어 진짜로. 퀵뷰라도 하나 줄게. 들어오세요.
아웃솔은 안 됩니다. 탑갱으로 온 거는 상당히 현명한 판단이었어요. 제가 상당히 감성적인 사람이라 오늘은 막 비도 오고 그래서 울고 싶은 날이었거든? 독갱 갔으면 큰일 날 뻔. 아까 아웃솔 누구였어? 아웃솔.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왜 저러냐 저거? 이걸 어떻게 빼라고. 이 리시안 받았는데 반 가려줬는데 선푸시 당해서 저러고 있는 거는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깔끔하게 따도 모자랄 판에 더블 KO가 나버린다고? 야, 점멸도 안 빠졌어? 이거 상식적으로 점멸은 빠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이득이 아닌 게 자이라는 이동안 여기를 계속 탄단 말이지. 자이라는 여기서 프리 파밍을 하는데 우리 bottom이 못해가지고 상대 bottom은 계속 여길 견제를 와. 그러니까 난 계속 손해보는 구조야.
가엔나 키리비.
봐봐, 얘 또 여기 들어와 있잖아. 나도 상대 bottom 같은 보띠오 사줘. top밖에 없어 진짜. top이 무너지면 끝이야 이건. 다행히 요릭은 조금 하는데? 근데 이 와드 넣고 들어오는 거 보니까 상대가 확실히 잘한다. bottom만 딱 놓고 봤을 때 top은 우리가 잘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bottom 죽었어? 근데 이게 top 쪽에서 하기에는 top이 또 요릭이란 말이지. 알아서 혼자 하는 챔프라. 저런 데를 뚫으라고 렐이라는 챔프가 있는 건데.
흔들리지 말아요.
이건 치는 게 맞아. 세표 나오면 쳐야 돼 근데.
학살 중입니다.
저걸 잡아준다면 요릭이?
뭐야? 야, 왜 저기 서렌을 쳐? 야, 뭐야, abusing이야? 야, 이건 진짜 abusing 의심되는데? 이걸 왜 서렌을 쳐, 상대가? 대체 누구야? top이 빡치더라도 서렌이 내 표가 나온 건데? 신기하다. 이거 이기는 게 맞냐?